사회복지사가 할머니께 보여준 서류 내용이 충격입니다.
어르신, 병원비 지출이 너무 이상한데요?
72세 박영숙 씨는 마을회관에서 이 한마디를 듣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2024년 11월 강원도의 작은 마을.
할머니, 한 달에 CT를 3번씩 찍으셨다고 나오는데 기억나세요?
사회복지사가 보여준 서류. 월 500만 원의 병원비 청구서.
아니, 나는 그런 검사 안 받았는데.
순간 아들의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.
엄마, 병원비는 내가 처리할게. 카드 말고 현금으로 주세요.
사회복지사의 다음 말이 더 충격적이었죠.
할머니 명의로 보험이 3개나 새로 들어있어요. 모두 사망보험금이 1억씩.
뭐라고요?
수익자가 아드님으로 되어 있네요.
지팡이가 손에서 미끄러졌습니다. 집으로 돌아오는 길. 최근 아들의 행동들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어요.
엄마, 요즘 어지럽다며. 이 약 꼭 드세요. 병원 자주 가야 해. 건강검진 중요하잖아. 통장은 내가 관리할게. 엄마는 쉬어.
집에 도착하니 식탁 위에 낯선 약병. 라벨이 뜯겨져 있었고 반은 비어 있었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인터넷 검색을 했어요. 수면제, 과다복용 증상. 화면에 뜬 글자들. 호흡곤란, 의식저하, 심장마비. 바로 아들이 계속 물었던 증상들이었습니다.
엄마, 숨 안 가빠. 가슴 안 아파?
그때 아들한테 온 문자.
엄마, 오늘 약 두 알로 늘려서 드세요. 그리고 내일 병원 가서 CT 한 번 더 찍어야 해요.
영숙 씨는 경찰서로 향했습니다.
아들이, 우리 아들이 날.
말을 끝맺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무너졌어요. 경찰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아들은 도박 빚 3억, 가짜 병원 영수증으로 보험금 편취, 그리고 어머니가 자연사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.
할머니가 일찍 오시지 않았다면.
경찰의 말에 영숙 씨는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. 법정에서 아들이 외쳤습니다.
엄마, 나 아들이야! 용서해줘!
하지만 영숙 씨는 고개를 돌렸어요.
내 아들은 이미 죽었어.
가장 믿었던 사람의 배신. 그것이 가장 잔인한 살인이었습니다. 저 같으면 당장 따져 물었을 텐데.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